요즘 코인 시장에 상장 폐지 주의보가 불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장 폐지되는 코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오늘 영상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최소한 앞으로 상장 폐지될 코인을 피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뜻이겠죠. 자, 리플 보유하신 분들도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패배하면 상장 폐지가 되나요? 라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모든 거 싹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총 4개의 코인을 상장 폐지시켰죠. 이로 인해 업비트에서도 상폐가 되는 거 아닌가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업비트에서도 같이 상장되어 있던 2개의 코인들이 큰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넴코인은 44% 폭락을 했고요. 웨이브코인도 47%가 폭락을 했습니다. 이번 사건들로 많은 코인 투자자들은 혹시 내 코인도, 내가 들고 있는 코인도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하실 거예요. 실제로 얼마 전 플레이뎁이라는 코인이 해킹 논란으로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되었죠. 실제로 해킹을 당한 건지 아니면 자기들이 뒷돈으로 빼돌린 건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상장 폐지 사건으로 인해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렸다는 겁니다. 투자한 코인들이 전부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상장 폐지되는 코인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코인도 상폐 위험성이 있는 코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상장 폐지 코인들, 상폐되는 코인들의 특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바이낸스와 업비트가 상폐시키는 코인들의 특징들을 제가 분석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불안정성입니다. 해킹을 당하지 않는 안전한 코인이 상폐될 위험이 당연히 적겠죠. 예전에 상폐되었던 플레이뎁을 보면은 해킹 이슈가 있었잖아요. 자, 이렇게 불안정성한 코인을 어떻게 믿고 우리가 돈을 넣어놓고 매수를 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발전이 없는 코인들입니다. 프로젝트 개발자들이 열심히 시스템을 개발하고 발전시킨다면 코인은 더 좋아지고 새로운 기능이 생길 겁니다. 더 빠르게 거래가 된다거나 더 안전하게 코인을 지킬 수 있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시바이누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처음엔 단순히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시바리움이라는 자신만의 생태계를 만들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고 코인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개발이 필요해요.
발전 없는 코인들은 언제 상폐될지 모르는 위험성이 계속 늘어나는 코인들입니다. 세 번째는 시총, 거래량, 그리고 유동성입니다. 코인 거래량이 많으면 사람들이 바로바로 매수 매도가 가능하겠죠. 내가 만약 이 코인이 하락할 것 같아서 바로 팔고 싶은데 사고 싶은 사람이 없으면 매도도 안 되고 참 골치 아플 겁니다. 또 거래량이 많으면 그만큼 가격 안정성이 보장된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규모가 크면 당연히 그만큼 안정성도 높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할 때 꼭 시총 그리고 거래량 이거를 꼭 유심히 살펴보시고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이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요. 국가에서 정한 법을 위반하거나 정부기관의 명령이나 정책을 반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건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에 금융당국에서 코인의 상장 폐지에 관한 정책을 내놓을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업비트도 결국엔 한 국가 안에 있는 사업체일 뿐이고 법을 지켜야 하는 분명한 의무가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많은 코인들이 상장 폐지될 거예요. 자, 이런 걸 유심히 보셔서 불안정한 코인들을 우리는 피해 나가야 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투자 방법은 무엇이냐? 제가 지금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일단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을 일정 비율 적은 시드로 장기적으로 들고 가면서 나머지 시드로는 단기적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합니다. 옛날에는 그냥 아무 알트코인이나 사두고 가만히 냅둬도 자고 일어나면 수익이 나 있고 한 달 지나면 엄청 불어 있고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지만 요즘은 그런 시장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계속 하나하나 정보 하나에 매수 매도를 통해서 시드를 계속 대응해 나가면서 늘려 나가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아실 거예요. 본업도 있고 정보도 부족하고 단타치기 매우 힘드실 겁니다. 자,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무료 교육방에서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계속 단타로 시드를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딱 1000% 이상씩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지난 5월에도 1040% 수익률로 마감했고 요렇게 요 정도 매달 1000% 이상씩은 계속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인과 증거가 다 남아있죠. 속는셈 연락 주시고 무료길래 입장을 해서 2년 동안 날린 돈을 딱 2달 만에 복구하셨고, 유료 리딩방 업자한테 돈 뜯기고 퇴직금 날려서 유혼 위기까지 갔다가 저 덕분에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하신 분도 계십니다. 단타로 한 달에 1000% 수익 원하시는 분들만 같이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010-5950-1320 제 개인 전화번호 지금 띄워드렸습니다. 여기에 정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드려서 정보는 물론이고 매달 1000% 이상씩 단타 수익을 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즘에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요. 문자 보내면 이상한 애들한테 답장이 온다, 연락이 온다. 네, 그거 다 사기가 맞습니다.
목적이 있는 사기예요. 저는요, 저에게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직접 답변을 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투자로 돈을 버셔야 합니다. 상폐 위험은 피해하면서 단타로 1000%씩 수익을 늘려나가면 여러분들은 코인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